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트코인 관련된 외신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. 비트코인 지난주까지만 해도 뭐 만 구천 달러 간다, 사상 최고치 경신한다 이런저런 이야기들로 많은 언론의 관심 속에 있었습니다. 하지만 만 칠천 달러 선까지 좀 급락하는 일이 있은 후 언론의 관심 살짝 시들어졌는데요. 여기서 비트코인이 더 올라갈지 아니면 지난 이천십칠 년처럼 폭락 사태를 이어갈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잖아요. 그런데 이 부분을 콕 집은 외신이 있길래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. 이 기사를 보면요. 비트코인은 올해 약 백삼십육 퍼센트가량 올랐다고 합니다. 그럼 도대체 왜 이만큼이나 올랐을까라는 질문이 드는데 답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 코로나십구 등 각종 불확실성이 감소하자 투자자들이 위험자산을 선호하는 심리 커졌다는 그런 이유가 있고요. 또 두 번째로 코로나십구로 각국에서 또 각종 부양책이 터져 나오니까 인플레이션 우려가 좀 커졌는데 비트코인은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. 또 세 번째, 많은 분들이 생각했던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가상화폐 말 그대로 가상이다. 그래서 어디 쓸 건데 진짜 돈 아니잖아 라는 생각이 강했다면 이제는 페이팔, 스퀘어 등 일부 핀테크 회사들이 가상화폐 거래를 허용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어? 돈이 되겠네 라는 생각이 좀 커졌다는 게 세 번째 비트코인 가격 상승의 이유로 꼽힙니다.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오르는 건지 외신을 통해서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씨엔비씨가 트레이딩 애널리시스 닷컴의 창립자 토드 고던과 인터뷰를 가졌는데요. 이 토드 고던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예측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. 엘리엇 파동 이론을 여기서 좀 아셔야 할 것 같은데요. 자, 이렇게 산 같은 모양의 사이클이 하나 나오는데요. 주가의 흐름이 상승 오 파, 일 파, 이 파, 삼 파, 사 파, 오 파, 그리고 하락 삼 파, 일 파, 이 파, 삼 파 이렇게 여덟 개의 파동으로 구성된 하나의 사이클을 형성을 하면서 보통 삼 년 주기로 이 하나의 사이클을 완성한다, 이런 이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러면 이 이론을 가지고 비트코인으로 가져오면요. 고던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 일단 첫 번째 상승 파동이 이천십사 년에 있었다. 그리고 조정 파동 상승 이 파가 되겠죠. 그게 이천십오 년이었고 그 이후에 이천십팔 년까지 상승세가 이어졌다. 그게 상승 삼 파. 그리고 지금까지 조정이 있었던 거고 상승 사 파. 지금 시작된 이 다시 랠리가 상승 오 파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오 파가 더 많이 올라갈 거다. 이런 주장을 펼치고 있는 건데 그래서 고던은 여기서 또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요. 엘리엇 파동 이론에 따르면 상승 일 파의 상승률이 대체로 상승 오 파의 상승률과 비슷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.
그런데 비트코인 폭등을 예측한 전문가가 한 사람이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씨엔비씨가 또 다른 전문가를 인터뷰했습니다. 스트래티직 웰스 파트너스의 씨이오 마크 테퍼와 인터뷰를 했는데요. 일단 마크 테퍼의 어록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마크 테퍼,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일 년 테슬라가 될 거다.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평생 후회하면서 밤을 설치게 될 거다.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정말 사야 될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, 그러면서 본인도 너무 과도하지 않은 비중으로 투자를 계속하고 있다고 해요. 자신도 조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비트코인이 지지부진하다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. 그런데 최근 일부 핀테크 회사들이 가상화폐를 허용하겠다고 결정을 하면서 추세가 비트코인 상승으로 바뀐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비트코인 강세장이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내년에 십만 달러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, 그렇지 않더라도 십만 달러는 최상의 시나리오고, 그렇지 않더라도 내년 말쯤에 사만 달러까지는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사실 사만 달러만 해도 지금 만 팔천 달러니까 어마어마한 상승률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마크 테퍼, 내년엔 한 사만 달러쯤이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로 조심스럽게 꼬리를 내렸지만 어쨌든 십만 달러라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. 그렇다면 많은 투자자 여러분들이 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, 그런데 사실 이 비트코인 십만 달러를 이야기한 게 마크 테퍼뿐만은 아닙니다. 모건 크릭 디지털의 공동 창립자 안토니 폼플리아노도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내년 말에 비트코인 가격이 십만 달러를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, 어, 그 이유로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현재 가격이 오르고 있는 이유 세 가지를 좀 다시 거론을 했어요. 일단 공급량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 측면에 있어서 비트코인 가격은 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. 또한 저금리가 이어지고 있고 유동성이 공급되고 있고 연준의 이 퍼센트 평균 물가 목표제 도입으로 인플레이션이 높아질수록 비트코인에는 유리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, 또 재닛 옐런이 이제 바이든 차기 행정부의 초대 재무장관으로 알려져 있는데, 옐런 전 연준 의장은 높은 인플레이션을 좀 인내하는 것으로, 허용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어서 옐런 재무장관 하에서도 비트코인 꽤 괜찮은 성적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뭐 비트코인 가격 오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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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만 하고 안 가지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, 뒤에서는. 그런데 일단 마크 테퍼도 본인의 자산 중 일부는 비트코인으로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, 또한 억만장자 헤지펀드 매니저 스탠리 드루켄밀러도 인플레이션 압박에 대비해서 비트코인을 조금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미 벤처 투자자이자 전 페이스북 부사장인 차마스 팔리하피티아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자산 중 일 퍼센트 정도는 비트코인으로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최근 기사들을 보면 이 기관 투자가들이 대거 비트코인 투자에 몰려들고 있다고 하는데요. 기존에 개인들만 투자를 했었다면 이제는 기관까지 좀 가세를 함으로써 아, 어느 정도 신뢰성이 있나 보다라는 인식이 좀 생겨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. 하지만, 하지만 모든 투자에 성공만 있는 건 아니죠. 이천십칠 년 떠올려 보세요. 폭등을 했지만 또다시 폭락으로 이어지기도 했죠. 그래서 이번에도 비트코인이 무조건 성공 투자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. 아예 리스크가 없는 건 아니기 때문인데요. 일단 비트코인은 가상화폐라는 점에서 기술적인 악재가 발생하면 위험해질 수도 있다. 이런 부분 특히 특히 주의를 하셔야 한다고 하고요. 또 지정학적 리스크도 있다고 하는 규제 부분이겠죠. 어, 많은 핀테크 회사들이 가상화폐로 나아가고 있다고는 하지만 많은 국가가 가상화폐에 대해 함께 공격적인 정책을 펼 경우 기존의 메리트로 여겨졌던 것들이 사라질 수 있다라는 점 꼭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저도 아무것도 몰랐던 비트코인 관련된 외신을 통해서 비트코인의 전망 함께 살펴봤습니다. 비트코인 가격을 오르는, 올리고 있는 요소가 좀 여러 가지인 것 같은데 모쪼록 잘 살펴보시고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